자, 필수 십 번입니다. 이런 A 집합은요, 삼, 사, 오, 육, 칠로 되어 있고, 여기는, 여기는 X, 여기는 X 함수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동그라미 X라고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고 해주면, 만약에 예를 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한번 해주면 이게 무슨 말을 뜻하는 거냐면, 어, 동그라미라는 것은 집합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삼, 사, 오가 있고요. 육, 칠은 집합 안으로 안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말뜻입니다. 자, 이 말뜻을 이해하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일 번 A라는 지워보고요. 좀 생각해 보세요. A의 부분집합 중 오는 오는 반드시 원소를 갖고, 얘 오는 반드시 이쪽으로 벌써 갔어요. 영이라는 원소를 갖고, 삼하고 육은 원소로 갖고 있지 않아요. 삼하고 육은 원소로 갖고 있지 않습니다. 삼은 X로 원소로 갖고 있지 않고 육은 원소로 갖고 있지 않아요. 이렇게 벌써 정해졌어요. 그러면 이제 누구만 선택해주면 되는 거예요? 사하고 칠만. 얘가 어디로 갈지만 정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사가 갈 수 있는 데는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어서 두 가지. 칠도 집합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 있어서 두 가지가 돼서 총 네 가지가 돼요. 자, 예를 들어서요. 지금 오라는 것은 갖고 있습니다. 자, 오라는 것은 갖고 있고요. 일단 오에서 오라는 것을 사만 가질 수 있고요. 음, 그 네 가지가 뭔지 한번 해는 거. 오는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되고 칠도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사, 칠이 동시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런 부분집합을 갖는 거예요. 맞죠? 삼하고 육은 가지고 있지 않다고. 이런 게 네 개 있는 거예요. 이런 집합 네 개가 있는 겁니다. 부분집합의 개수는 답은 사지만 그 집합도 확인해 봤어요. 자, 이 번. 적어도 한 개의 홀수. 적어도 한 개의 홀수. 자, 홀수가 한 개 있어도 되고요. 홀수가 지금 원소가 원소 홀수 있는 것은 삼, 오, 칠인데 생각해 보세요. 원소를 하나로 갖고 있어요. 원소 홀수 하나 갖고 있는 거예요. 삼, 오, 칠. 원소 한 개짜리. 원소 두 개짜리. 어, 원소는 적어도 한 개의 홀수를 갖고 있어야 돼요. 아, 이렇게 풀면 좀 복잡하네요. 자, 다시 거꾸로 생각할 거예요. 자, 전체에서요. 전체 부분집합에서요. 전체에서요. 어, 뺄 거예요. 짝수만 부분집합으로 갖는 거. 짝수 원소로 갖고 있는 집합, 원소로 갖는 부분 집합을 빼주면 되겠죠. 부분 집합을 빼주겠습니다. 전체는요, 이의 원소의 개수, 얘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고, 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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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몇 가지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번을 물어볼 수 있죠. 얘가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그게 이가 되고, 얘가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두 가지. 얘한테도 물어보고 육한테도 물어보고 칠한테도 물어봐서, 아, 칠한테도 물어보는 게 경우가 두 가지. 그래서 이의 다섯 제곱이 되겠고요. 짝수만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 짝수. 자, 짝수만 갖고 있어야 돼요. 자, 여기서 좀 생각 좀 해봅시다. 우리 짝수만 원소로 갖고 있어야 돼요. 짝수만. 그러니까 짝수만 원소로 갖고, 짝수만 원소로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홀수들은요, 무조건 다 지금 얘하고 얘하고 얘는요, 홀수는 무조건 집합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음, 짝수만을 갖고 있어야 돼요. 얘, 얘네들한테만 물어봐야 돼요. 얘가 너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어, 이. 그 다음에 얘한테 너 들어갈래 안 들어갈래? 얘한테만 물어보는 거예요. 짝수들한테만 집합으로. 그 네 가지 경우가 됩니다. 어, 네 가지 경우가 돼요. 어, 그러면 이 전체에서 짝수만 원소로 갖고 있는 부분집합을 빼주면 적어도 하나는 홀수를 갖는 부분집합이 되겠죠. 자, 여기는 공집합이 있을 거고요. 여기도 공집합을 있어주니까 어, 빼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삼십이에서 사를 빼주니까 이십팔 개의 부분집합 개수가 되겠습니다.